발등 펴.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이 멘트는 거의 뭐 진짜 로봇이네요.
아, 예.
<laughs>
리프팅 강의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리프팅 어떻게 혼자 연습하는지, 우선 리프팅을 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 발의 감각을 키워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발목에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어느 정도의 힘을 줘서 차면은 공이 어느 정도 뛰어오른다. 그리고 떨어지는 공을 다시 이렇게 맞추잖아요. 공을 차는 감각과 받는 감각을 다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발등뿐만 아니라 뭐 인사이드도 하고 아웃사이드 이렇게 하고 하면서 발의 감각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리프팅을 안정적으로 할수록 발의 감각이 좋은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리프팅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나요? 자, 리프팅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발등 리프팅은 발등을 쭉 펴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상체랑 이렇게 자세를 숙이고 리듬을 탄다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네.
발등 리프팅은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은 처음부터는 연속으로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렇죠.
처음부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한번 차고 튕기고 잡고, 또 한번 차고 튕기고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저 인사이드 똑같아요. 차고 잡고 차고 튕기고 잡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을, 연습을 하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된다, 좀 제자리에서 이동하지 않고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개수를 조금씩 늘리면서, 자, 두 개 하고 내려놓고 잡고, 또 다시 두 개 하고 내려놓고 잡고, 이런 식으로.
동고도 이렇게 연습을 했었나요?
그쵸? 이렇게 했죠. 자, 이제 또 두 개 하고 이게 잘 된다 그러면은 리프팅 세 개 하고 내려놓고 잡고, 또 세 개 하고 세 개 하고 내려놓고 잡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늘려가면 돼요. 그럼 나중에 뭐 더 잘하게 되면은 한 번에 뭐 열 개 이렇게 하고, 뭐 열 개 하고 잡고, 이런 식으로.
백 개 다 잡고.
뭐 그 정도 되면은 이제 계속 할 수 있어요. 사실상 뭐 리프팅 한 스무 개 정도를 제자리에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많은 개수는 다 할 수 있다는 거랑 똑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평소에 좀 하나요, 리프팅?
네, 좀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좀 한다는 개수가 한 여덟 개?
예. 아, 그럼 잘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자세가 불안정해서.
어, 이게 자세가 왜 불안정하냐면은 지금 발등을 쭉 펴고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발목이 굽혀져 있어요. 이 상태로 차면은 어떻게 되냐? 발목이 굽혀져서 차면은 공이 말려서 이렇게 와요.
아.
이렇게 발등을 이렇게 안, 안 펴고 이렇게 하면 발등을 쭉 펴고 공을 찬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다리를 댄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렇지.
어, 어머!
그렇지. 잘 되지. 근데 상체 자세 숙이고.
느낌이 꽤 있네?
그렇지. 발등 쭉 펴고. 좋아. 상체가, 상체 지금 뒤로 가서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상체 숙인 다음 이렇게. 그렇지. 발등 쭉 펴고. 발등 계속 지금 말려 올라간다. 발등 쭉 펴고. 발등 펴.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진짜 재능이 있어, 진짜로. 발등 쭉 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여덟, 아홉. 오, 진짜 최고 신기록. <laughs> 최고 신기록.
아.
아, 근데 지금 느낌이 다르죠?
그러니까 제가 그냥 했을 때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된 느낌인데
예. 그리고 공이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자리에서.
그냥 요 부분에서 그냥 톡? 이거 느낌이 좋네 또.
그쵸. 다시 한번 발등 쭉 펴고 발등에 맞추는 느낌 집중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힘든
지금 하면 열 개 넘게 할 수 있습니다.
힘든데.
한번 한번 화이팅! 이 발목에 힘주는 것만 생각해서 해봐. 그렇지. 발목 힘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 열한, 와, 뭐야?
<laughs> 어, 열한 개 했잖아. 그지?
와, 신기록 또 하나 늘었다.
<laughs> 지금 이제 오른발로만 했잖아.
와. 네.
오른발로만 했잖아요. 오른발 이제 되면은 왼발도 같이 섞어가면서 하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금방 됩니다. 리프팅은 어디, 언제 어디서든 공만 있으면 연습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laughs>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기까지 이제 리프팅하면서 걸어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제가 이거 들고 있어야겠죠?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약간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